자, 이십사 번은 자, 이차시 두 번째 질문 되겠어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에이아이의 진화야. 에이아이의 진화는 종종 뭐와 관련되냐? 개념. singularity라는 단어. 특이점. 근데 이 단어 좀 어렵죠, 맞죠? 특이점의 개념과 종종 관련되더라 이 말이야. 그럼 특이점이 뭐냐? singularity란 말은 refer to 언급한다는 거야. 어떤 포인트를 언급해. 어떤 지점. 바로 에이아이가 exceed란 단어야. 넘어서다 이 말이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지점을 언급하는 게 바로 특이점이야. 됐지? 이러한 지점 이후에 예측된다. 뭐가? 에이아이가 반복적으로 자신을 향상시킬 거야. 그리고 진화에 at an accelerated pace 하면은 여기까지 숙어. 가속화된 속도로 진화를 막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보니까 에이아이가 그 다음 어떻게 돼? self-aware, 스스로 인식하게 되고 또 pursue, 추구하는 거야. 이것 자체의 목표를 추구할 때 에이아이가 스스로 인식하게 되는 거야. 이래 되면 이것은 의식의 존재가 될 거야. 이때 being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가 되는 거야. 의식의 존재가 돼. 이제는 단지 기계가 아니야. 이제는 에이아이가. 왜? 에이아이가 스스로 인식을 한다는 거잖아. 그리고 에이아이와 인간의 의식은 그때 그때 함께 진화하기 시작하겠지. 우리의 의식은 진화할 거야. 새로운 dimension, 차원으로. 뭘 통해서? 상호작용. 바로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이 중요하겠네. 맞죠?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관계대명사 which에 걸리고 이러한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이 will provide, 제공할 거야. 우리에게 뭐를? 지적인 자극을 제공할 거야. 그리고 또 뭐야? inspire, 불어넣을 거야. 새로운 통찰력과 창의성을 불어넣을 거야. 이 말이지. 됐죠? 자, conversely, 반대로 또 우리의 의식이 중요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어. 뭐 에이아이의 진화에 우리의 의식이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거야. 바로 뭐냐? 에이아이의 진화의 방향은 어디에 의지한다? 어디에 달려 있다? 어떤 가치, 어떤 윤리, 에이아이 속으로 incorporate, 통합하는 거야. 우리가 통합한다 이 말이야. 어떤 가치와 어떤 윤리를 에이아이 속으로 통합시키는 것. 이러한 가치와 윤리의 AI 진화의 방향이 의지할 거라라는 거지. 즉 에이아이도 우리에게 깊이 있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 이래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관계를 볼 필요가 있어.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어떻게 바로? 이것이 바로 mutual coexistence. 상호 공존으로. 의식의 존재의 상호 공존으로. 그러면서 인식하면서 이것의 권리를 인식하고 또 진화, 이것의 의식의 진화를 지원하면서라는 거죠. 즉 에이아이와 인간의 어떤 공존, 이것에 대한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일 번 한번 보자. Unsolvable 하면은 solve가 우리가 풀다잖아, 맞지? Unsolvable, 풀 수 없는 딜레마야. 에이아이는 과연 친구냐 적이냐? 일 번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인간의 저항의 역사야. 기계에 대한. 안 되겠죠? Upcoming, 다가오는 미래는 AI 뭐 인간 파트너로서의 에이아이야. 뭘 위해? 바로 이거지. Co-evolution이야. Co라는 단어 중요하지. 진화, 공동, 공동이지. 공동 진화를 위한 인간 파트너로서 AI. 사 번은 AI 세계. 인간 지능이 없는 AI 세계는 stare you in the face. 중요한 숙어야. 뭐뭐에게 매우 명백하다. 인간 지능이 없는 AI 세계가 너에게는 아주 명백하다. 말도 안 되죠. 마지막 오 번. 어떻게 에이아이가 만들어 인간 대 인간의 관계를 더 유의미하게 만들까라는 거죠. 그 정답은 삼 번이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죠?